우리 엄마가 오죽하면 그랬겠냐? 너 혼자 희생하는 척 좀 하지 마.
결혼식 축의금이 든 가방이 통째로 사라졌습니다. 범인은 다름 아닌 시어머니였습니다. 신부 대기실을 비운 사이 가방이 없어졌고 CCTV 확인 결과 시어머니가 가방을 품에 안고 화장실로 숨어드는 게 찍혔습니다. 어머니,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따지자 시어머니는 당당하게 소리칩니다. 어차피 내 아들 돈인데 내 빚 갚는 게 뭐가 문제냐면서요. 남편은 제 손을 거칠게 뿌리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
우리 엄마가 오죽 힘들었으면 그랬겠냐. 이상하게 가족끼리 도우며 사는 거지, 안 그래? 빠진 소리 그만하고 너만 희생하는 척 하지 마.
남편은 제 인생을 시어머니 빚더미에 던져버렸습니다. 하지만 저는 당하고만 있을 여자가 아닙니다. 이 막장 집안에 던진 저의 짜릿한 한방. 결말이 궁금하면 지금 바로 아래 세모 버튼을 누르세요.